근데 근데 어, 야, 그니까 장난 아니다.
야 지금 약간 바셈 느낌이다. 바셈 부인 두 명 있잖아. 아니 근데 지영아 너한테 밥셉이라고 한 거야. 대단하다.
아니 근데
안심 기가 저기 뭐.
아니 근데 너무 대놓고 도망가니까 우리 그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어? 어, 야, 집을 어, 먹이긴 먹이긴 잘 먹이네 확실히 남자 술 잘 먹이네 수빈이가.
아 나도 그런 거 잘해 오빠 나 끼쟁이잖아.
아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찍었네.
아니 근데 쟤도 그 정도 아니야 솔직히.
아 조용히 밥새.
왜 자꾸 밥쉐미를 해?
내일 알죠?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오빠 우리만 믿어.
예.
아 오늘부터 가면 안 돼 그냥?
예?
오늘부터 가면 안 돼?
그럼 진짜 범죄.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숙취는 괜찮으세요?
어.
상태 봐봐요.
어.
나는 정말 죽을 뻔했어요. 어제 나 너무 많이 마셨더라고.
어.
왜 이렇게 많이 마신 거야?
어. 저, 좀 나와요. 푸르지오 땅값 떨어지니까.
아까
지금 승우가 내가 잠깐 확인했는데 대놓고 자고 있습니다. 진짜 심한가 봐. 아 그래?
음.
일어나지 하더라고.
아 근데 어제 승우 주량을 넘긴 했어.
어. 대천해수욕장 이후로 처음이라니까 진짜로. 자 이제 들어가가지고 양 사이드로 승우 옆에 누우시면 됩니다.
아
승우 반응이 어떨 것 같아?
승우요?
어.
승우 좋아할 수도 있지 않을까? 내 예상이 그래요.
아 너무 싫어. 나 그 촉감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야.
야 나도 싫어.
테, 테러 부대 진입!
청, 청.
나가 있을 테니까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진짜 정말. 아, 아, 아이씨.
아, 하지마.
어. 음. 야, 씨, 싫어.
아! 난 누구 씨발 뭐야 이 새끼.
아, 조용 좀 아, 시끄러, 씨.
아, 씨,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 아. 아. 아, 아, 좀 자자. 나 어제 4시에 잤어.
아 정신. 아 씨발 뭐야 이게.
조용히 해봐, 진짜. 왜 이래. 아, 조, 아, 자, 자. 아, 왜 그래.
정신 차리라고.
아, 왜 그래, 진짜 좋았잖아. 왜 어제 좋았으면서 왜 그러냐. 아, 왜 그래, 진짜.
진짜 다 뒤져 잠깐만 그만해.
아, 일로 와.
아, 그만하라고 아씨 그만하라고 뭐 개 같은 상황이야 이게 씨.
다 일어나요.
좋았잖아.
아, 왜 그래?
다 일어나. 뭐야?
아 왜 그래 어제?
좋았잖아, 왜 그래.
그래 어제 우리 술 먹고 여기 잤잖아 같이.
아, 자. 승우야, 어디가? 아, 아, 왜 그래, 진짜.
그러니까 왜 그래? 응?
승우야, 일로 와. 승우야, 저 자자, 누나랑 저 자자, 승우야.
아씨 장난하나 이거.
정승우! 야! 야! 일어나. 어? 일어나라고. 아, 정신 못 차리네. 술 얼마나 마신 거야, 씨. 야! 한 시간 뒤에 땅콩치콩 와가지고 몰카 하기로 했거든? 그럼 역몰카야. 뭐 어떤 몰카냐? 네 옆에 누워가지고 너 반응 보기야, 둘이서.
아 그거 제발 좀 하지 마요. 진짜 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역몰카 가자고, 네가 가서, 어?
아, 니퉁 옆자리 아니잖아요.
아, 네 등 계속 그렇다고? 어쨌든 빨리, 한 시간 뒤에 올 거니까 빨리.
네.
극대노해, 무조건.
열받 알겠어.
응.
아, 일로 와. 승우야.
승우야 자자.
승우야, 일로 와. 아우, 야, 진짜.
아 침대가 좁아서 좋다.
아 씨발 진짜.
승우야, 좀만 자자.
씨. 아 진짜 개 씨발 이게 뭔 개 같은 짓이야 이게. 씨. 아 씨. 진짜. 아 내가 왜 씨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씨발. 아이씨. 아 나와. 내가 이럴라고 씨 열심히 산 거 같아 나와 둘이 나와 빨리 와.
아니 왜 그래?
와 진짜 이제까지 맨날 똑바르게 살면서 진짜 좋은 사람 만나야지 만나야지 하면서 나와 둘이 나와 빨리 나와 천박하게 있지 말고 나와 내가
아니, 아니, 근데 승우야. 아, 승우야, 이거 자, 장난이야. 장난이야.
근데 그렇게까지
장난이야.
진짜
울 일은 아니잖아 솔직히.
미안해. 어.
아니 아니.
아, 미안해.
내가 가진 유혹 다 버텨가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가 지금 둘이나 따먹은 거 아니야 어?
어.
맞아?
아니.
범죄잖아 이거 씨발 지금
아니 뭐 그냥.
똑바로 서 아, 일어서 일어서
아니, 못 따먹었어, 승우야.
아니 승우야 일단은 우리가 미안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장난이야.
나 이제까지 진짜 열심히 살았어
아니야, 야, 장난이야.
아니 승우야 아니 아니
어? 좋은 사람
야, 좀 승우야, 좀만 가라앉혀봐.
그게 아니 일단 일단
만나려고
아니, 그 가라앉혀봐.
일단 진정해.
미안해.
이모 같은 것들이 좀 아.
아니 알았어 진정해. 아니 이모
나네요 빨리 서 둘이 쓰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형민 오빠가 이거 장난 같이 치자고 해갖고 우리 한 거야.
그래.
내가 전, 아, 내가 전화해봐.
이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하, 그,
아니 해봐.
똑바로 말씀드릴게요 범죄예요 빨리 쓰세요 쓰세요 저한테
아, 범죄가 아니, 진짜 형민 오빠 같이 하자고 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형민한테 물어봐 너가 아니
사과 안 하시면 문제
아, 니, 아,
아니
삼을 거예요
니가 전화해봐.
형민한테 물어봐.
문제 삼을 거라고요 빨리 쓰라고요
아니 일단 물어봐. 아니 일단 물어봐 물어봐.
지금 미안한데 진짜로 그게 히- 아니 아 그래 해봐 아니 우리 진짜 억울하지 우리 우리는 그 열심히 너 속이려고 최선을 다한 것 뿐이야
아니 야 승우야 그렇다고 어떻게 우리한테
아, 어떻게 나한테 그래 어떻게 날 까먹어 씨.
그럼 안 따먹었어 너 안 따먹었다고 너 우리 스타일 아니야, 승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전화도 안 받고 전혀 근거 없어. 둘 다 올라가.
아니
아니 근데
둘 다
근거가
그게 왜
올라가서 무릎 꿇어.
야 우리가 그게
사과
우리가 왜
올라가?
안 하면 신고할 거야.
아, 아 무슨 시
아니 뭐가 우리 신고할
침대 위에 둘이 나를 감싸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올라가.
아니 야 무슨 신고까지 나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잠깐만 아 왜 이래?
야 우리가 그래도 어야 깜짝아 어머 왜 이래? 왜 그래?
올라가.
아니 그러니까 형민한테 확인을 먼저 해보
아니 그러니까 네가 네가 저 네가 전화를 해봐.
전화 안 받아.
아니 알겠다고 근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전화 안 받는다고 똑바로 하라고.
아니 아 근데 너
받으라고
똑바로 하라고.
신고는 안 했다.
둘이 나를 까먹은 거야.
아니야 안 따먹었다고 못 따먹었어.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럼 아니 나 그럼 우리 가 가자 그냥
진짜 억울해 죽겠네 진짜.
가만히 있어.
아니 형민 오빠는 왜 안 받는 거야 이상하게
신고하기 전에.
아니 형민 데리고 올게
전화를.
아 수빈 선배까지는 여자로서 보여. 근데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 당하는 식의 플레이는 원하지 않았는데
아니 안 했다
당신은 뭔데 지금 나를 씨 지금 아, 너무 억울하잖아. 씨, 내가 지금 당신 때문에 지금
야 안 했다고
당신은 아니잖아. 지금 씨
아니 진짜 아.
존나 억울한 거야. 니퉁이 옆에 있는 게.
아니 아무것도 안 했고 나 형민이가 시킨 대로 그냥 옆에 약간 눕기만 했는데 뭐가 그리고 뭐가 달라
아 씨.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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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냥
아 니퉁한테 당한 게 너무 싫어. 나 진짜 씨.
야 울지 마.
야 네가
아 너무 수치스럽고 내가 평소에 진짜 1도 여자를 안 봤거든 진짜로.
야 울지 마.
나도 너 남자로 안 아니 나도 형민이가 시...
아,
아 근데 잠깐만 이게 너무 야, 야 미안해 야 울지 마.
아 졸라 짜증나 진짜
야 근데 아 미안한데 진짜 뭐
아 너무 싫어 나 그 촉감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야.
야 나도 싫어 아 나도 싫다고 야 씨.
아 진짜 씨.
아, 야 형민 데려올게 내가 형민 데려올게 씨발 안 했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이 오랑우탄 같은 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야 뭐 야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냐? 야 사람한테 그렇게까지 얘기하면 어떡하냐?
아 진짜 씨 유인원 새끼가 진짜 씨.
야 그거 아니지.
깜짝이야 왜 이래 진짜 씨발
야 무슨 언니한테 무슨 오랑우탄이 뭐야? 그래도 아무리 걔 진짜 아
씨발 야
어떻게 됐어?
오빠 아니 얘 지금 완전
너무 싫어요 진짜.
야야야야야! 아
말해 말해
아니야
몰카야 몰카 몰카야
말해
그래
몰카야
그래
얘기했잖아 몰카라고 몰카라고 야 왜 그래
내가 시킨 거야 내가 시킨 거야 아씨 왜 왜 왜 왜 왜 왜,
니퉁 니퉁 니퉁을 시키는 게 말이 되냐고.
나 잡지 말라고!
니퉁은 아니잖아 진짜.
나 잡지 마!
아, 왜 이래?
뭐야 빨리 얘기해 제대로 나 갈 거야
미안해 나도 생각했는데 수빈이까지는 아 그래 몰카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니퉁은 아니잖아 진짜.
넌 뭐야?
아 씨.
야 이거 내 몰카야?
아이씨 아씨 아
둘 다.
야! 야 연기 그만해라 연기 그만해
깜짝아 아 깜짝아 진짜 와 뭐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언니야 진짜 나도 몰랐어
영.
왜 얘는 괜찮고 나는 안 된다고 왜 나만 까?
아 니퉁 누나랑은 안 하면 안 돼요.
아 씨, 깜짝아
야 나도 싫어 나도 너 남자를 안
아
형.
보는데.
무릎 꿇어요 둘 다.
왜 꿇어?
아 내가 그거 알아?
야 잠깐만. 야 너네가 꿇어. 너네가 꿇어.
그러면 그러면
아니
아, 저 카메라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니퉁만 꿇어.
내가 왜 꿇어?
야, 어땠어?
그래 나 언니 꿀어. 근데 솔직히
야 어땠어?
같이 짰지?
이거는 지금 안
아니 야 저기 앉아.
짰지? 같이 짰지?
짰다고 나 몰랐다고 나 몰랐다고.
같이 짰지? 진짜야?
앉아봐, 앉아봐.
그러니까 확실히 얘기해.
아 나 진짜 몰랐어.
안 짰어. 근데 이건 안 짜고 진심이었던 거야, 승우가.
진짜요?
아니
너 진짜야?
그래?
근데 하다가 내가 눈물이 진짜 나왔어.
어 진짜 울더라고 깜짝 놀랐네. 뭐 깜짝 연기가 많이
진짜 나왔어. 내가 눈물 연기를 못해.
야, 야,
눈물 연기를 못해.
어 나 깜짝 놀.
재밌었을 것 같은데 어때? 어때?
아니 맨 처음엔 좋았지.
아니
우리가 막 이렇게 던져놓고 이렇게 하니까.
아 어땠는데 반응이?
아까 반응이 약간 이 씨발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진짜 근데
반응이 찐으로 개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어, 그렇게까지 싫어할 일이야.
근데
사실 뭐 승우가 여자 보는 눈이 있다.
근데 나는 근데
뭐네. 그리고 사실 웃겼는데 사실 웃겼는데 참았어. 그래도 약간 어 심각하니까 참았지.
아 심각하니까
야 근데 오랑우탄이라고
근데 나도 화내고
어?
사람한테 오랑우탄이라는데 얘가 얘가 굉장히 편들은다고 야 그래도 야, 야 언니 사람이야라고 했는데 그게 더 짜증났다.
언니 사람이야.
내가 사람이지 그러면은.
아니 너무 찐으로 싫어하니까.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니퉁 옆에 누워 있었어.
근데.
좋았어?
진짜 정글 덤불 같았어 진짜로.
예. 아 정글.
개 습기 있고 그냥 이끼 얼굴에 얼굴.
아 얘 무슨 소리야? 얼마나 건조한데 얼굴이.
아, 네, 니퉁 옆자리는 아니잖아요.
아 니퉁 눈 게 좀 그렇다고?
예, 그건 좀 그렇잖아요.
아 그런 거 대살 쳐 그런 거 어? 수빈 선배는 어?
예.
어? 뭐 나름 봐줄만 한데 어?
아, 나- 괜찮은데 다 니퉁 당신 당신은 뭐야?
너, 너, 너는 뭐야? 어? 어 그렇게 쳐 그런 거 쳐.